자, 복소수 a 플러스 b가 있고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한대. 3차 방정식이 보이면 무조건 조립제법이 되죠. 1, 마이너스 3하고 9하고 13. 그래서 여기에는 마이너스 1로 돼요. 마이너스 1, 1에다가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4에다가 4에다가 13에다가 마이너스 13. 그러면 x 플러스 1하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3이 나오는데, 근데 나 조건에 보면은 얘가 음의 실수래. 근데 z가 얘가 되니까 a 플러스 bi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 그래서 두 개를 빼주게 되면 여기서 잠깐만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i가 돼서 a랑 a랑 사라지니까 i분의 2bi가 얘가 0보다 작다고. 그럼 2b가 0보다 작다. 그럼 얘는 얘가 0보다 작대. 그럼 당연히 근이 여기서 나오겠지. 여기서 근의 공식을 사용하면, 짝수 근의 공식을 사용하면 1분의 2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은 9i가 나오겠지. 그래서 2 플러스 3i하고 2 마이너스 3i가 나오는데 b가 음수라며요. 그러면 2 마이너스 3i가 되겠죠. 그래서 a 값은 2가 되고 b 값은 마이너스 3이 된다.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죠.